회사에서 자산을 취득하거나 이것을 보유하면서 사용하면서 수익을 창출하겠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처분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자산은 소멸됩니다. 그러면 우리 일반적인 자산의 취득하고 보유하고 처분 과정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취득 시에 일반적으로 사용 시하고 일치됩니다. 이때 구입가액이 있겠죠. 매입가액하고 부대비용을 합친 것을 우리는 취득가액으로 하게 돼 있어요. 원칙적으로. 그리고 보유하는 동안에 과실을 수취할 수 있겠죠. 결국 어떤 자산을 아, 보유함으로써 거기에 아, 뭐 이자가 발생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 자산에 대해서 기말에 평가를 하게 됩니다. 어떤 자산, 즉 아, 시가가 있는 자산에 대해서는 기말 평가입니다. 다만 예외적인 게 있어요. 이런 과정을 거쳐요. 그러면서 어, 자산은 마지막에 아, 우리 사용이 회사에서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이럴 경우 처분하겠죠. 아, 처분 과정을 거칩니다. 결국 처분가액을 우리는 아, 알아갖고 결국 이 자산을 처분해갖고 어, 비싸게 팔았냐, 어, 싸게 팔았냐, 요게 나타나겠죠. 그래서 처분합니다. 이때 처분 손익이 나타납니다. 즉 우리 아, 자산을 취득했을 경우 매입가액 플러스 부대 비용으로 하게 돼 있어요. 취득 부대 비용. 즉 어, 기계장치를 구입하는데 운반비가 들었다. 요게 부대 비용이 되는 거죠. 다만 예외적으로 단기매매증권은 요 부대 비용을 비용 처리하게 돼 있어요. 아, 어, 요게 예외적인 유일한 자산이 아, 단기매매증권입니다. 그리고 만약 자산을 보유하고 있어요. 만약 아, 과실을 수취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주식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 이럴 경우 수익을 인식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자산이 아, 시가가 형성돼 있어요. 가격이 형성돼 있어서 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럴 경우 우리는 평가를 합니다. 공정가액으로, 즉 시가로 평가한다는 얘기입니다. 예외적으로 재고자산하고 유형자산은 별도 평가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 그리고 마지막 이 자산의 아, 수명이 다 됐어요. 처분했을 적에 처분 손익을 우리는 계산하셔야 됩니다. 즉 처분가액이 있고 장부가액을 비교하겠죠. 결국 비싸게 팔았으면 처분 이익이 나타나겠죠. 싸게 팔았으면 처분 손실이 나타나는 겁니다. 결국 자산의 취득 및 보유, 그 다음에 처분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자산은 아, 소멸되게 돼 있습니다.